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제이시스메디컬 이십일 년 일 년 일 년치가 아니라 요거 전자공시 사업설명 재무제표를 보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요거 요약 재무정보, 연결 재무정보 이렇게 나오는데, 요번에 연결 대상 회사의 오 기에는 제이시스 재팬과 제 주식회사 사치바이오가 연결 대상 회사로 포함되었다. 요래 말하는 거지. 자, 자산, 부채, 자본 이렇게 있는데, 자산은 회계상 부채와 자본을 합친 것. 부채는 빚이고 자본은 내 거. 요거 내 거와 부채를 합쳤다. 그러면 유동이란 자산이, 유동이란 말이 붙으면은 일 년 안에 내 거 빚인, 빚이나 내 거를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을 유동자산이라고, 비유동자산은 일 년 안에 현금으로 바꾸기 힘든 거를 비유동자산이라고 한다. 크게 유동자산에는 석 달 안에 바꿀 수 있는 걸 현금성 자산이라고 그러고, 예금, 적금 뭐 이런 거 있잖아. 석 달짜리 적금은 힘들겠지, 맞지? 매출 채권 받을 돈, 재고자산 이런 것들을 일 년 안에 바꿀 수 있다라고 어, 표기한다. 그게 유동자산이라고. 비유동자산은 일 년 안에 바꾸기 힘든 거, 뭐 건물, 땅, 뭐 이런 거, 무형자산, 눈에 보이진 않지만 자산으로 되는 거, 영업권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뭐 또 주식, 채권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될 수 있다. 그걸 자산. 부채, 부채를 알면 부채 나누기 자본을 하면 부채율이 나오고, 유동자산 나누기 유동부채를 하면 유동비율이 나오고, 유동자산에서 재고자산을 뺀 유동부채를 나누기 하면은 당좌 비율이, 당장 현금으로 쓸 비율, 유동자산 대비 백팔십일 퍼센트, 유보율은 자본금 항목에서 자본잉여금 플러스 이익잉여금을 합한 금액에서 나누기 자본을 하면은 유보율이 나온다. 부채율이 왜 없지? 잠깐만, 이 부채율은, 부채율은 계산하면 되지. 어, 부채 나누기 자본 하면은 부채율이 나온다. 부채와 자본 총계가 자산이고, 자본 그리고 부채 요렇게 되어 있는 회사, 부채 총계 이백육십사억. 그리고 요거는 연결 재무제표와 별도 재무제표, 이게 별도거든. 별도, 여기, 여기 별도 개별 재무제표. 근데 배, 개별 재무제표 칠백구십팔억이고 연결, 어, 재무제표는 팔백십이억이라서 극히 미미하게 차이 나기 때문에 이거는 별도는 무시하고 그냥 연결로만 퉁친다. 이렇게 하면 연결 재무제표, 재무상태표, 재무가 지금 어디에서 돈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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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라는 상태를 보는 거를 보면은 유동자산 요 칠해 놓은 게 작년보다 이렇게 증가한 거, 작년은 이천이십 년 유동자산이 증가했는데 그중에 현금성 자산 바꿀 수 있다 그랬잖아. 백칠십오억에서 삼백삼십이억으로 증가했고, 매출채권 일해주고 돈 받을 거 삼십삼억에서 육십팔억으로 증가했고, 기타 유동자산 사억 구천에서 십구억으로 증가했고, 재고가 오십칠억에서 백오억으로 증가했다. 그러면 자, 현금성 자산 증가했고 재고자산이 크게 증가했다. 현금성 자산이 증가했다라는 거는 돈 가지고 있는 게 증가했다는 거고, 아, 매출 채권도 있네. 요거는 삼이라고 그러고 매출 채권이 또 증가했네. 매출 채권은 뭐고, 일해줬는데 돈 못 받았다는 게 증가했다는 거는 그만큼 돈 못 받았다는 거잖아. 그러면 중요한 거는 매출 채권을 어, 얼마 만에 회수할 수 있느냐, 그리고 그 회수율이 얼마나 되냐, 그거만 확인하면 되잖아, 맞지? 매출 채권은 매출 채권은 뒤에 고르고 또 나오는데 그거만 확인하면 되고, 매출 채권은 석 달 안에 받는다, 혹은 뭐 백 일 안에 받, 백 일이 석 달이지, 뭐 한 삼십 일 안에 받는다 그러면 매출 채권 이꼴 현금성 자산이라 봐도 되잖아, 맞지? 그리고 이걸 뭐 육십팔억 중에 매출 채권이 뭐 한 일 퍼센트 그거 못 받을 확률이 있다 그러면 육십팔억에 일 퍼센트 빼보면 되지. 육천만 원. 육천만 원 맞나? 육천원 맞지? 어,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어, 생각하면 된다. 매출 채권이 늘었다고 무조건 걱정할 필요 없다. 얼마나 회전율이 잘, 매출 채권이 늘었고, 회, 그거, 예를 들어서 돈을, 그 매출 채권 회전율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뭐 한, 한 삼십 일 안에 돌아와. 그럼 매출 채권이 늘었다라는 건 일을 그만큼 막 하고 있다라고 봐도 되는 거지, 맞지? 어, 자, 근데 그 반대의 경우 매출 채권은 늘어, 자꾸 자꾸 느는데, 어, 회전율이 막 한 못 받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돼. 그러고 막 그 한 구십 일 만에 받고 이러면은 이게 악성으로 돈이 안 돈다라고 판단 내릴 수 있는 영업 현금 흐름에, 어, 그 마이너스적인 요소가 굉장히 크게 적용되는 거지. 뒤에 가면 또 나오니까. 재고자산도 마찬가지. 재고자산이 얼마 만에 회전을 하는지, 재고자산 회전율이 있거든. 그것도 계산하는 법이 있는데, 그걸 계산해서 회전 횟수 나오는 거에서 삼백육십오를 나누면 회전 일이 나오는데, 회전 그 며칠 만에 한 번씩 재고가 재고해야 되는 게. 근데 재고가 얘들이 오십칠억에서 백오억으로 증가했는데, 요 재고가 증가했는 게 물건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 증가했는지, 원재료가 증가했는지, 만들고 있는 게 증가했는지, 만들어 놓은 게 증가했는지, 그게 중요한 게 맞지? 근데 얘들은 제이시스 메디칼은 어, 오더를 들어오고 만드는 거의 부품 자체가 국산 부품이 많으니까 얘들 뒤에 결과에 나오지만, 어, 저, 그 전 세계적으로 이제 기초 소비재 원재료 값이 상승하고 팔 거를 대비해서 미리미리 재료, 어, 만들어 놓는 거 말고 제품 재고는 별로 없어요. 얘들이 원재료와 만들고 있는 게 재고가 늘어났다. 자, 유형자산 늘어났고, 유형자산 늘어나는 거 good이지. 왜? 유형자산은 눈에 보이는 거. 유형자산에 투자자산도 포함될 수 있겠지만 보통 투자자산, 공장, 땅 이런 것들이 많거든. 그리고 무형자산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치를 측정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채권 요건 받을 거고, 법인세는 법인세 요거는 모르니까 패스. 자, 그래서 자산 나왔고, 그리고 부채를 보니까 매입채무, 이건 외상값이야. 외상값은 부채를 중요할 때 그 뭐고 이자를 주느냐 이자를 안 주느냐 중요하거든. 매입채무는 외상값이기 때문에 이자를 안 줘. 그러니까 이걸 불어놔도 상관없다. 기타 채무 마찬가지. 근데 부채는, 유동부채는 일 년 안에 갚을 부채, 금융부채 이런 거는 금융권에서 빌렸다는 거겠지. 유동부채 오십삼억, 삼십사억에서 오십삼억 불어놨다. 그럼 빚이 불어났네. 유동성 장기부채도 불어났네. 삼, 오억에서 육억 십오억으로. 충당부채도 팔억에서 십일억으로 불어났네. 이거 조금 불어났다 맞지? 그리고 비유동부채도 구십이억에서 이십삼억으로 감소됐뿐네. 장기 차입 부채, 장기적으로 빌리는 부채가 칠십육억에서 십억으로 감소, 감소됐다는 말은 갚았다는 소리겠지. 자, 그리고 리스 부채 뭐 너무 덩어리가 너무 작으니까 패스. 그래서 부채 총계는 이백이십이억에서 이백육십사억으로 한 사십이억 정도 불어났다. 자본은 지배기업의 소유주에게 기속되는 자본, 소유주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만큼의 자본이라는 소리가 똑같은 말이겠지. 백육십구억에서 사백칠십억으로 증가했는데 이게 증가했던 이유가 어, 인수합병을 통해서 자본이 이제 정상적으로 확 섞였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지. 이천이십일 년 삼월을 기점으로, 그러니까 삼십억짜리가 자본금이 칠십일억이 되고 백육십구억에 했던 총자본이 사백칠십억이 되고, 이런 자본잉여금도 이백일억에서 이백육십팔억으로 증가하고 이익잉여금이 마이너스 육십오억이었던 것이 플러스 육십팔억이 되는 거니, 이거는 수익이 발생되어서 나온 거지. 인수합병했다고 어떻게, 그러니까 그거 투자 인수합병해가지고 이익잉여금이 플러스 될 수는 있지만 그 투자를 목적으로 설립한 회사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익이 없다라고 본 상태에서 합병했을 때는 요거는 순수익, 순이익이 나와서 이익잉여금은 쌓이는 항목으로 알고 있으니까 그거는 이익 때문에 플러스 됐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다. 알 수도 있어. 알 수도 있어. 자, 그러면 자본 총계도 이렇게 증가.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이제 또 너무 짚어보면은, 자, 어딨노? 자, 여기에 주석 요 고까지만 갈게요. 유안타 삼 호 이 기업 인수 목적 주식회사와 이천이십 년 구월에 인수합병하기로 결, 계약을 체결하고 이십일 년 삼월에 합병 기일로 합병 완료했다. 그래서 합병을 하다 보니까 지분이 어, 지금처럼 칠천만 주가 되고 막 이렇게 됐다. 자, 그리고 종속기업 회사는 제이시스메디컬 재팬과 사치바이오를 지분을 백 퍼센트, 팔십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 사치바이오. 그러니까 연결이나 별도나 차이 나는 거는 요 사치바이오의 팔십이 퍼센트 지분 요게 차이 나는 거지, 맞지? 자, 영업활동 관련성, 거래 있음, 향후 계획. 사치바이오와 향후 계획은 있고, 일본 내 판매 대리점 요런 거는 어, 요 제이시스 메디칼에서 만드는 것들을 여기에다 거래할 그게 있음. 제이시스메디컬 재팬에서는 매출액 백이십칠억을 올렸고 순이익 백십오억을 올렸고, 사치바이오는 자산 삼십이억짜리인데 요거 뭐고, 매출액은 삼십만 원, 삼백만 원, 손이 그 손해는 오십구만 원 손해 보고 있다. 와, 사치바이오 같은 경우는 와, 없었네 요번에. 사치바이오는 없다. 그리고 이거 상하이 요거 트레이딩 여기는 요번에 처분했다. 자, 용역 제공 지역별 정보를 보면 국내 매출 백이십일억, 전기에는 구십억이었고 상승, 아시아 매출 삼백팔억일 때 요번에 사백팔십삼억 증가, 유럽 이십삼억 올릴 때 오십구억 증가, 아메리카 삼십사억 올릴 때 백십이억 증가, 기타 이십일억 올릴 때 삼십오억 증가, 사백칠십팔억 올릴 때 요번에 팔백십이억 다 증가했어. 국내, 아시아, 유럽, 아메리카, 기타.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 클래시스보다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클래시스는 독자적으로 침투를 그거 뭐고 뚫는다 그러면 얘들은 시노소스, 코노소스인가 그 업체와 이제 계약을 통해서 가니까 마진은 좀 떨어질지 몰라도 세계적인 유통망을 이렇게 확 뚫어놓는 건 있으니까 일단 일장 일단 있겠지. 일단 클래시스는 시총이 일조 오천억이고 얘는 시총이 이제, 이제 칠천억이니까 부채 비율은 오십오 퍼센트. 자, 또 뭐 있노? 현금성 자산은 삼십사억, 전기에는 백칠십오억 있었다. 보통 예금으로 삼백사십삼억을 넣어놨다. 보통 예금으로 넣어놨으니까 보통 예금에 뭐 이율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되면 그 삼백사십삼억에 일 퍼센트 같으면 얼마고? 삼억 사천이잖아, 맞지? 근데 이 퍼센트 같으면 한 육억 되겠네. 그러면 그 육억이 뭘로 잡힌다? 금융수익이나 기타 수익으로 잡혔대. 영업, 영업이익, 쉽게 말해서 매출로 인해서 판관비 띄고 원가 띄고 세금 띄고 그거 이익 말고 그거와는 다른 기타 수익. 이걸 기타 수익, 금융수익으로 잡히나? 이걸 금융수익으로 잡힐란가? 어, 금융수익으로 잡히든지 기타 수익으로 잡히든지 회계상에 영업과는 상관없는 수익으로 잡힐 거란 말이지. 그럼 잡히면은 요거에 대한 이자는 플러스겠지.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무조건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을수록 좋다. 그리고 요를 가지고 있다가 또 어디 투자를 하든지 하면은 바로 현금을 줄 수 있으니까 또 좋고, 현금성 자산은 많이 가지고 있었으면 좋다. 무조건 좋다. 매출 채권은 육십팔억, 작년에는 사십일억 했다. 충당금은 대손 충당금 봐봐. 천칠백만 원이야. 육십팔억에 천칠백만 원. 야, 천칠백만 나누기 육십, 육십팔억 팔천팔백만 원이니까 천칠백은 영 곱하기 백은 야, 영 점 이사 퍼센트, 영 점 이사 퍼센트의 대손 충당률을 설정해라. 대손 충당금을 설정해라. 그러니까 못 받을 일이 거의 없다는 소리야. 똑같은 말, 똑같은 말 맞지? 자, 그리고 또 뭐 있노? 기타 자산이 작으니까 넘어가고, 재고 자산은 반제품 만들다 만 거 오십삼억 작년보다 증가했고, 제품 만들어 놓은 거 일억 이천 작년보다 감소했지, 맞지? 만들어 놓은 거 적은데 만들고 있는 거, 원재료 만들기 위한 재료들은 증가했어. 그러면 얘들을 예상할 수 있는 거는 만들어 놓은 거는 없지만 만들고 있는 게 증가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지, 맞지? 재료 지금 원재재, 원재재값 올라가고 막 석유값 올라가고 하니까 미리미리 확보하기 위해서 그거 준비해 놓은 거지. 안 그러면 미리 살 필요 없잖아, 맞지? 주문도 안 들었는데 미리 샀다가 주문 안 들으면 어떡하는데. 온팡 뒤집어 쓴다 이가 맞지? 자, 그럼 그렇게 해석하면 될 끼고, 유형자산의 변동 내역은 유형자산에는 토지, 건물, 장비, 기계, 차량, 비품, 설, 시설, 금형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번에 사용장비에 칠천구백만 원, 기계장치에 사억 삼천, 비품에 이억 사천, 시설장치에 육억 사천, 금형에 일억 오천, 건설 중인 게 팔억 삼천, 총 이십삼억치 정도를 취득했다. 요번에 샀다. 근데 요게 감가상각비도 되고 한 이십이억치 뭐 이렇게 세월이 가면 요거 감가상각비가 뭐 예를 들면 차다, 건물, 뭐 차 어딨노? 차, 차, 뭐 삼, 삼 년 됐다, 오 년 됐다. 그러면 뭐 영업용 차 같으면은 웬만하면 바꾸잖아. 고장나서 운행을 못해서 돈을 못 벌, 못 벌 수 있는, 어, 비용, 기회비용이라고 그래나? 사용 비용, 그 비용이 새 차를 사서 나가는 비용보다 더 많이 까먹게 되면은 차를 바꾼단 말이지. 그게 보통 영업용 차들은 한 오 년, 십 년까지 안 굴린다고. 보통 한 오 년, 오, 육 년 정도 이제 에이에스 기간이 있을 때를 빡세게 굴리고 싹싹싹 바꾸는 게 많거든. 세금 혜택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자, 그런 걸 예를 들면 그런 걸 감가상각이라 그런다. 미리미리 가격이 떨어질 걸 대비해서 싹싹싹싹 미리미리 빼두는 거. 그러면 요거만큼 빼들어 가지고 그걸 또 이제 투자를 하는 거지. 안 그러면 계속 낡은 기계를 써야 되니까. 뭐 말인지 알겠지? 자, 그리고 이건 무형자산의 취득은 소프트웨어에 일억 오천, 건설 중인 게 이억, 그래서 삼억 구천 정도를 투자를 했다. 그래서 총, 어, 무형자산은 얘들이 구억 육천 정도 있네. 자, 매입 채무 이거 선수금 이런 거는 미리 받은 거, 예수금은 맡겨놓은 거, 막 이런 것들. 은행에서 많이 쓰는 게 예수금, 고객들이 맡겨놓은 거, 선수금, 어, 미리 계약금 받은 거, 선수, 선수금 받았다, 계약금 받았다, 계약금 줬다는 건 선급, 선급이 계약 미리 준 거. 자, 유동성 장기 차입금은 일 년 안에 갚을 거를 빌린 거, 비유동성 장기 차입금은 장기적으로 빌린 거, 요렇게 되는 거지. 이자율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씩. 근데 얘들이 그게 돈이 작아서 큰 의미 없다. 어, 자본금의 내역 액면가 백 원이고 전기 말에는 오백 원이었다고. 오천만 주고 오백 원. 그러니까 이제 인수 합병을 하면서 육백만 주에서 인수 합병을 하면서 액면가도 낮추면서 주식수도 확 불려서 지금 칠천백만 주가 되고 자본금은 칠십일억으로 됐다. 삼십억에서 그런 식으로 바뀌었다는 거고, 주식 발행 초과금도 요거는 주식 발행 초과금은 주식, 어, 발행 초과금, 주식 잉여금, 자본잉여금, 자본잉여금이라고도, 어, 보는데, 요거는 액면가를 뺀 발행가에서 액면가를 뺀 금액 곱하기 주식수를 하면 요거 금액이 나오는 거지. 뭔 말인지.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를 하면은 자본금이 나오고, 어, 자본금 내역이 나오고 자본금이 나오고, 자, 그러면 자본금 말고 자본잉여금이 나오려 그러면 발행가, 발행가, 그럼 지금 그 네이버 금융에 나오는 그 뭐 오늘의 종가는 그거는 시중가, 시장가, 발행가는 뭐다? 뭐 이렇게 유상증자를 하든지 아니면은 뭐 무상증자는 아니고, 그리고 또 뭐 누구한테 block deal을 하면서 팔 때 혹은 스톡옵션 할 때 뭐 딱 발행하는 가, 그 발행가에서 액면가를 뺀 주식수만큼 액면가를 뺀 나머지 금액은 주식 발행 초과금, 자본 잉여금으로 간다. 오케이. 자, 기타 자본은 주식선, 주식 선택 스톡 옵션, 자사주 매입 이런 것들, 이런 거에 또 쌓인다. 자, 그리고 요, 요 발행가 이런 거 있지. 오천이백 원짜리, 오천사백 원짜리, 이만 천 원짜리 이런 거 스톡옵션 발행했고, 자, 이익잉여금은 어, 이익이 나서 쌓아두는 거 결손금이라고 하고, 이거는 법정 적립금, 임의적립금이 있는데, 법정 적립금은 자본금의 오십 퍼센트까지 뭐 십 퍼센트 선에서 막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쌓아두는 게 법정 적립금. 임의적립금 안에 임의적립금 안에 미처분 <clears throat> 이익잉여금, 다른 말로 미처분, 미처리 결손금, 미처리 이익, 미처분 이익잉여금 같은 말, 요거를 어, 쌓아뒀다가 어디에 쓸지 아직 목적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쌓아뒀다가 나중에 배당도 주고 배당도 주고 배당도 주고 배당도 주고 배당도 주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금액. 근데 이거를 많이 쌓아두고 배당도 안 주고 배당도 안 주고 배당도 안 주고 하면 뭐다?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된다. 판매비 관리비는 요거 이제 저거 할 때 또 한번 보자 함께. 판매비 관리 때는 계산서, 포괄손익 계산서 볼 때 입으로.